봐라, 씨. 룬조각기 질책은 좋긴 한데. 룬조각기 싸웁시다. 룬조각기 겁나 빨리 쌓이죠.
전사들 만세! 전쟁의 북소리로 피가 들끓으시길!
돌려볼까요? 빨랫줄. 능수능란으로 가자.
새로운 도전자가 등장합니다.
점액천지. 와, 둘 다 모르야? 미쳤다. 둘 다 모르는 좀 귀한데? 전멸탄에 마법사 분리. 잠깐만, 이거 나갔나? 공속이 빠르니까 초반 딜은 굉장히 셉니다.
바위게 팀이
알리스타.
대적할 자 없는 알리스타가 관중석을 향해 울부짖네요. 그 불굴의 의지가
이거는 조합 보면은 헤르메스를 가야 돼요.
서두르세요.
응급처치 키트, 해체 분석. 리신 노플이고, 헤카림이 초반에는 체급이 좋아서 쓰레쉬랑 1만 할 것 같은데? 맞고. 이건 리신부터. 리신 노플이니까. 오케이. Q 계속 유지하면서 스택. 별빛밤. 불려볼까? 심파자. 아, 둘 다 좋은데. 심파자도 좋고 혈마법도 좋은데. 이거는 혈마법으로 갑시다.
무기가 전사를 만드는 법이죠.
혈마법 가고 그 다음에 다음 4라운드에 히드라 사면은 될 것 같죠? 이거는 알리스타 맵이니까 풀이 있다. 이거
결투 시작!
기둥 조심. 오, 오케이. 기둥 다 부시고. 오케이. Q 계속 돌리면서. 이거는 기둥 쪽. 이거는 히드라 하나 올리고. 워익은 혈마법이 안 터졌죠. 칼리스타는 잡기 좀 빡세겠다. 이속이 빨라서. 공속이 빨라서. 칼리스타 웬만하면 물고 넘어갑시다. 제가 대신 맞아주고 넘어가자. 아, 이게 죽어? 아, 너무 아까운데? 너무 아깝다.
복수할 차례입니다.
발명가? 발명가 갈까? 이거는 발명가 돌리지 말고 발명가 갑시다.
어떤 검투사도 휴식 시간입니다. 녹서스엔 자비가 없다고 하던데 말이죠.
전사템 돌리시다. 아, 이거는 돌리고 싶은데. 지배자의 비가보?
우리 모두의 이빨을 드러내세요.
가라월식.
인내할 시간 끝났습니다.
가라월식? 발명가? 그리고 치치 찾으면은 끝.
공격!
잡았고.
멋진 승리를 거뒀네요.
골드? 오, 이거는 모피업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거 팔고 템 하나 더 갑시다. 아, 아이템 가속 쓸 수 있는 템 안 나오나? 서풍 하나 가놓을까요? 서풍 하나 가자. 신발 팔고. 어둠의 축복, 콩콩이, 지옥불, 용심은 없고. 박으면 이길 것 같은데?
저제 불가. 넘어가고. 관문 4개.
멜메다르다님을 위한 귀빈석입니다.
치치? 치치?
승리를 향한 여러분의 길을 밝혀주실 겁니다.
간바모루. 간바모루? 아, 궁두번 검무. 간바모루 가자. 템을 못 사네. 신발 팔고 템 하나 더. 아, 스테락? 이것도 근데 터지긴 터지는데. 쿨타임이 6초?
자, 이제 돌아온 검투사들을
근데 월식은 하나는 무조건 가야 될 것 같죠? 월식 하나는 가야 될 것 같은데.
시작하세요.
피가 안 달죠?
바위게 팀, 돌거북팀 산산조각 났네요.
프리즘 템 하나? 엔트로피. 질책?
부유한 대장군들께서
불사랑 장로, 아, 용심이랑 불사 한번 찾아봅시다. 간바모루로. 전능용, 검법. 시간이 없어서. 우와, 잠깐만, 너무 센데? 제발! 오케이. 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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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우! 좋다.
우리 전사들이 곧 돌아올 겁니다.
이속 좋다. 월식 한번 찾아봅시다. 가엔. 가라 좋다.
침 흘리는 관중들의 굶주림을 채워주세요.
광대대학. 거학. 프리즈마.
싸우세요!
와, 터지네. 버틸 수 있나? 와, 버텼다. 아, 딜이 안 된다. 오, 되나? 와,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무작위 프리즘 가자. 지옥전도체 좋다. 그리고 서풍을 팔고 랜덤에서 월식이 안 뜨네. 이런 몰왕을 갈까? 모랑도 이제 그 아이템 가속에 들어가죠. 전도체. 여기는 쓰레쉬가 끌면은 갑시다. 쓰레쉬가 끌면은 자기장 줄을 때 천천히 해도 돼. 복원이라 쟤네도 한방딜이거든요. 자기장 싸움하자. 오케이. 저는 위에 거 먹고 달려가서. 아, 너무 세다. 프리즘 불사나 용심. 현실균열도 아이템 가속이긴 한데 돌풍도 아이템 가속이. 근데 이게 돌풍이 더 좋아 보이네요.
휴식은 여기까지. 볼라크넌이 손짓합니다.
탄환세례, 스태틱 탄환세례. 여기도 탄환세례. 여기도 셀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세다. 잡아야 돼. 아, 저게 안 죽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저는 넘어가서 돌풍. 와, 이걸 이기네. 프리즘템. 관전 아니고. 룬조각기도 좋은데, 근데 다 한방딜이라 이거를 가도 되나? 질책이랑 룬조각기가 또 시너지가 잘 맞거든요. 몰락을 팔자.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그리고 히드라를 팔고 프리즘템 하나 더. 자객? 잡템이다, 잡템. <laughs> 자, 이 템 봐라, 씨. 룬조각기 질책은 좋긴 한데. 룬조각기 싸웁시다. 룬조각기 겁나 빨리 쌓이죠. 와, 룬조각기 14stack인데. 치감이 없으면은 빡세다. 아, 룬조각기 20stack인데. 이건 제가 독사를 하나 가야겠는데? 독사? 불사, 오케이, 나왔다. 자객을 팔자. 그 다음에 이거 팔고 독사 하나 가자. 독사 하나.
서두르세요. 목숨이
할만하다. 가보자. 룬조각기를 조금 쌓고 그 다음에 미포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룬조각기 쌓고. 아, 미친.
쓰러지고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씨. 너무 센데? 이길만 하지 않을까? 그렇지. 그렇지. 와, 레전드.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미쳤다.
칼날부리 팀이
진짜 미친놈이다.
파수꾼 팀이 전멸했습니다.
용심? 오케이. 팔게 혈마법은 팔면 안 되고 돌풍을 팔까? 와, 미친. 와, 와, 씨. 오리아나 팀 미쳤다. 독사 묻으니까 좀 못하긴 하네. 아무것도. 오리아나 팀이 이기지 않을까?
내 인장을 찍어주지.
복원이라 폭고라. 폭고라 터지겠죠.
모든 걸 망친 거야.
이러면 독사 팔고 쌍가 한번 찾아봅시다. 쌍둥이 가면. 쌍가, 쌍가, 쌍가. 와, 나왔다. 미친. 가보자. <laughs> 100%. 방, 불굴. 가보자. 와, 미친.
이빨을 드러내세요, 전사 여러분. 인내할 시간은 끝났습니다.
가보자. 룬조각기를 기둥으로 룬조각기 쌓아야 됩니다. 기둥으로 룬조각기 쌓고. 이건 피흡하고 기둥으로. 아, 내가 가지면 안 되는데.
<laughs> 질책 룬조각기 미쳤다.
이번 라운드는 당신의 승리입니다.
아, 이번엔 풀이 없긴 한데 할 수 있을지.
전투의 승리를 위해서라면 돈을 아끼지 않죠.
150%. 주문력 공속. 180%. 신속 체력. 가보자. 이거는 쓰레쉬 끌면은 들어갑시다. 쓰레쉬가 끌면. 오케이, 잡았고. 오케이! 와, 미쳤다, 쓰레쉬야. 너 진짜 잘한다. 와, 룬조각기, 쌍가, 용심, 불사, 질책. 와.